포항시가 해양관광 특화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또 하나의 기반이 마련됐습니다. 포항시는 십삼 일 여남지구 해양문화공간 조성사업 준공식을 개최하고 연암 해상 스카이워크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이날 준공식은 지역 주민 등 이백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그동안의 사업 추진 현황 보고와 함께 기념사, 테이프 커팅식, 시설 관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여남지구 해양문화공간 조성사업은 해양문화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 지역의 수려한 경관을 활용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친수 공간을 조성하고자 추진된 사업입니다. 포항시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는 연암 일대에 약 오 년간 백사십억을 투입해 스카이워크, 해안 산책길 등 새로운 관광 기반 시설을 마련했습니다. 사업은 총 삼 단계로 나눠 진행됐으며 연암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를 위한 요트 계류시설 십 선석을 설치해 어촌계에 위탁 운영 중입니다. 또한 해안절벽과 해병대 초소 및 철조망 등으로 단절돼 통행할 수 없었던 연암항에서 죽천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은 정비를 마치고 안전한 산책길을 만들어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말부터 임시 개통했습니다. 이어 준공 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평균 높이 칠 미터, 총 길이 사백육십삼 미터에 달하는 전국에서 가장 긴 해상 스카이워크 조성이 완료되면서 전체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스카이워크에 올라서면 아름다운 포항 영일만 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으며 바닥은 투명한 특수유리로 제작돼 마치 바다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 같은 색다른 느낌과 스릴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스카이워크에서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만날 수 있는 깊이 일 점 이 미터의 자연의 숲을도 또 다른 즐길거리입니다. 시민들은 스카이워크 개장으로 도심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자연 속 휴식 힐링 공간이 조성돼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. 포항시 관계자는 연암 스카이워크가 지난해 개장한 아시아 최대 체험형 조형물 스페이스워크와 더불어 동해안 관광의 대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된다며 또 현재 추진 중인 해상 케이블카 조성이 완료되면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연암으로 이어지는 해양관광 벨트가 구축돼 지역 관광 경제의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라고 전했습니다. 한편 스카이워크는 사월 임시 운영을 거쳐 오월부터 정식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. 임시 운영 기간은 사월 삼십일까지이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